당신이 무심코 베푼 작은 친절이 훗날 당신의 목숨을 구하는 기적으로 돌아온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풀을 묶어 은혜에 보답한다는 뜻의 고사성어 결초보은입니다. 죽음마저 뛰어넘는 감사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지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육백 년 전 중국 춘추시대 진나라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봅니다. 진나라의 대부 위무자에게는 아들 위과가 있었습니다. 위무자에게는 자식이 없는 첩이 한 명 있었는데 그는 그녀를 무척 아꼈습니다. 건강할 때 위무자는 아들 위과에게 이렇게 당부했습니다. 내가 죽으면 저 여인을 좋은 사람에게 시집보내 편안히 살게 해주거라. 하지만 세월이 흘러 위무자의 병이 깊어지자 임종을 앞두고 그는 아들을 불러 전혀 다른 유언을 남겼습니다. 내가 죽으면 반드시 저 여인을 순장시켜 저승에서도 나를 모시게 하라. 얼마 후 위무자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들 위과는 아버지의 상반된 두 유언 앞에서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당시 관습으로는 임종시의 유언을 따라야 했습니다. 하지만 위과는 오랜 고뇌 끝에 다른 결정을 내립니다. 아버지께서 정신이 맑으실 때 하신 말씀이 진심일 것이다. 혼미한 상태에서 하신 말씀으로 사람의 목숨을 빼앗을 수는 없다. 결국 위과는 여인을 순장시키지 않고 많은 재물을 주어 좋은 사람에게 시집 보냈습니다. 그의 선택은 한 여인의 소중한 생명을 구했습니다. 몇 년 후 이웃나라 진나라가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왔습니다. 장군이 된 위과는 군대를 이끌고 전쟁터로 나갔습니다. 그곳에서 위과는 진나라의 용맹한 장수 두해와 맞닥뜨렸습니다. 엄청난 괴력의 소유자인 두해 앞에 위과의 군대는 속수무책으로 밀렸습니다. 위과가 막다른 곳으로 몰려 두해에게 사로잡히기 직전 바로 그 순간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갑자기 한 노인이 나타나 두해가 달려오는 길목의 풀들을 빠르게 엮어 묶기 시작했습니다. 그 위를 질주하던 두해의 말이 풀에 발이 걸려 넘어졌고 거구의 두해는 말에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않은 위과는 곧바로 달려들어 천하의 용장 두해를 사로잡았고 마침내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그날 밤 위과의 꿈에 낮에 풀을 묶던 노인이 나타났습니다. 노인은 공손히 절하며 말했습니다. 저는 장군께서 살려주신 그 첩의 아버지입니다. 장군께서 아버님의 올바른 유언을 따라 제 딸의 목숨을 구해주신 그 큰 은혜에 보답하고자 풀을 묶어 장군을 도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죽어서도 은혜를 갚는다는 결초보은의 유래입니다. 결초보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삶의 지혜를 전해줍니다. 첫째, 계산 없는 선행은 최고의 보험입니다. 위과는 보답을 바라고 선행을 베푼 게 아니었습니다. 그저 인간의 도리와 양심을 따랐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 순수한 마음이 결국 자신의 목숨을 구하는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둘째, 진정한 인간관계는 진심에서 비롯됩니다. 우리는 종종 이해관계로 사람을 만나고 관계를 맺습니다. 하지만 결초보은의 이야기는 진심 어린 마음과 감사의 마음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연결고리임을 보여줍니다. 셋째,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더 큰 복을 받습니다. 이야기 속 노인처럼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갚으려는 마음은 그 자체로 매우 고귀합니다. 감사는 또 다른 선행을 낳고 그 선한 에너지는 결국 더 큰 행운으로 돌아옵니다. 결초보은, 선행과 감사가 돌고 도는 세상의 이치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당신에게는 잊지 못할 은혜를 베풀어준 사람이 있나요? 댓글로 당신의 감사한 마음을 전해보세요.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따뜻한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할 지혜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